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첫 번째 질문이 미담으로 좀 시작할 것 같은데요. 광주에서 화재 참사를 입었던 이 청년이 또 시간이 지나면서 또 본인이 자리를 잡았고 꿈수저 청년 장학기금에 기부를 했다는 소식이 들리던데 어떤 사연이 있는지요?
예, 우리 광주 시민들과 관련된 이슈라서 제가 이제 첫 번째 순서로 뽑아봤는데요. 2019년도에 광주 광산구에서 아파트 안에서 킥보드를 충전하다 화재가 나서 그 어머니 아버님이 숨지는 큰 슬픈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아마 기억하는 분도 계시는데 충전 불량이었던 거죠. 근데 그때 부모님이 잃고 고생하던 남매가 있었는데 이분들이 꿈수 청년 장학금, 제가 꿈은 큰데 가난에 시달리는 청년들을 위해서 1인당 300만 원 장학금을 지원하는데 그때 2기 꿈수 장학생으로 선발을 해서 장학금 받고 그거로 사회에 잘 나와서 어엿한 중소기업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제 제가 10월 30일 날 꿈수 청년 장학기금에서 또 10명의 꿈수 청년들에게 300만 원씩 장학금을 지급하는데요.
예.
그래서 누적 인원 114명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연락이 온 겁니다. 저희들도 이제 그동안 저희들이 받은 사랑과 응원 후배들에게 함께하고 싶다면서 소정의 기부금을 그날 가지고 서울에 올라와서 또 다른 꿈수 청년들을 응원하고 또 본인이 어떻게 이렇게 중소기업가로 성공하게 됐는지 그걸 간략히 이제 발표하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미담이 미담을 낳고 기부가 기부를 낳고 선배가 후배에게 또 후배가 그 후배에게 이렇게 기부를 해주는 아름다운 한국 사회의 전통이 이번에도 이어지게 되는데 우리 광주의 아들, 딸들이 고통 속에서도 그렇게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는 소식을 우리 광주 시민, 전라, 우리 호남 주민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해드립니다.
예. 예. 그러셨군요. 부모님을 여인 화재로 또 여인 아픔을 딛고 또 이렇게 건실한 청년으로 성장을 했고 또 우리 안진걸 소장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꿈수저 청년 장학기금에 또 기부를 할 정도로 참 착한 청년으로 성장을 했는데 보니까는 꿈수저 청년 장학기금 14기 수여식이 오는 31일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어느덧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14명이나 이제 됐는데요.
예.
114명이면 뭐 1인당 300만 원이니까 제가 조그만한 민생경제연구소에서 무려 3억 5천만 원 가까운 지금 장학금을 집행하게 된 것이고요.
그렇군요.
이제 또 긴급 무상생계비인 홍길동은 또 3,600명 육박해서 3억 6천만 원 이제 제가 집행을 했는데요.
예.
이번 다음 주 목요일 날 청년 장학생 10명 뽑았습니다. 또 이번에도 거의 뭐 10,000명 가까운 분들이 지원하셔가지고 정말 경쟁률이 높았는데 저희들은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 그러니까 그만큼 힘든 우리 청년들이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 맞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너무 힘드니까 장학금 이렇게 모집만 한다 그러면 몇천 명, 막 10,000명 이렇게 10,000명이면 1,000대 1이잖아요.
아유, 참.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더 많은 기부와 더 많은 수입으로 자체 수입, 그다음에 저도 기부하고 또 사회적 기부와 나눔을 받아가지고 연말에는 또 10명 이상 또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숫자를 최대한 빨리 꿈수저 청년 장학기금이 지원할 수 있도록 더 분발하도록 했습니다.
예. 자, 소장님, 이날 의미 있는 수여식에 또 직장 폐쇄의 아픔을 겪었던 요전 시간에 한번 소개를 해주셨던 그런 사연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골든블루 노조에서도 함께 100만 원을 기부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 방송에서 골든블루 위스키 회사인데 뭐 세계적인 양주 뭐 디아지오나 페르노리카 코리아의 뭐 임페리얼이라든지 윈저 같은 걸 제치고 1등을 해서 화제가 된 회사거든요.
그렇죠. 기억납니다. 예.
근데 그렇게 국민들이 사랑해줬으면 노동 존중을 해야 되는데 극심한 이제 노동 탄압, 그다음에 노조 파괴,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법적인 직장 폐쇄를 했는데 이재명 정부 들어서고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서 박홍배 의원님도 노력하고 저희들도 노력해서 회사 측도 대승적으로 직장 폐쇄를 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동자들이 다시 회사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글쎄 그동안 4달 동안 급여도 못 받은 분들인데 또 이분들이 꿈수 청년 장학기금 다음 주 목요일 날 장학금 지급한다고 하더라. 우리도 뭐라도 함께 하자면서 작지 않은 돈을 모금해 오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날 국회에서 꿈수 청년 장학기금 기부식 할 때, 수여식 할 때, 장학금 수여식 할 때 골든블루 노동조합의 기부 행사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아유, 그렇군요.
예.
그야말로 본인들도 정말 어려운 처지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기부 이 행렬에 동참하고 계십니다. 그야말로 기부 릴레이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밖에 또 많은 분들께서도 의미 있는 행사에 지금 함께 하신다고 들었는데 좀 소개해 주실 단체나 개인이 있다면요.
예, 맞습니다.
예.
우리 애청자들께서도 그 많이 알고 계신 이기영 배우님도 기부 행렬에 동참하셨고요. 이제 최근에 뉴스타파를 나오신 봉지욱 기자님, 그리고 뭐 이광수 복덕방 대표님, 박시동 경제평론가님, 그다음에 광주경제일자리재단 전 대표였던 김현성 선생님, 이런 분들이 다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500만 기부클럽 가입도 해주시고, 또 야구 전문가 박동희 스포츠춘 대표도 아주 유명한 분들이죠.
예. 예. 예.
그다음에 우리 광주가는 유명한 역사 강사, 역사학자 황현필 역사가님도 무려 1,000만 원을 또 기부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분들의 기부가 이렇게 계속되니까 그걸로 제가 꿈수 청년 장학기금과 홍길동은행 이렇게 두 가지 기금을 운영하면서 시민들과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예.
정말 대한민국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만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시민들, 뜻 있는 지식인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들이 이렇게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예. 자, 홍길동 은행에서도 정말 단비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우리 홍길동 은행과 관련되는 말씀도 좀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긴급 생계비를 지금 지원하고 계시죠?
예. 예, 아까 3,600명 벌써 지원했다 했는데, 그러면 1인당 10만 원이니까 3억 6천만 원을 제가 지원한 거잖아요.
와, 대단합니다. 예. 예, 예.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2년도 안 됐는데 3억 6천만 원을 집행했고, 지금도 200명. 제가 돈을 모으면 바로바로 집행을 하는데, 홍길동은행은 돈이 쌓이면 안 되거든요.
네.
시중의 은행들은 탐욕으로, 그 다음에 특권으로 작년에 이자 수입을 60조를 거두고 영업이익이 큰 회사들마다 5조 안팎이나 된다는데 <laughs> 저희는 영업이익은커녕 적자 상태인데 이게 저희 은행의 특징이죠.
예.
그래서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은행은 은행입니다만 따뜻한 은행입니다.
그래서 지금 홍길동은행 10차 정기 지원 중이니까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나 주변에 극심한 어떤 고통이나 민생고 시달리는 분들, 또 끼니조차 해결하지 안 되는 분들, 근데 복지 사각지대 있거나 이미 기존 복지제도 지원을 다 받았고 추가로 지원을 못 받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홍길동은행 검색하면 사회적기업 드림스폰 홈페이지로 연결이 될 겁니다.
예.
사회적기업 드림스폰, 우리나라 장학금의 모든 정보가 모여있는 곳인데요.
네.
다른 장학금 정보도 보실 겸 드림스폰에 오셔가지고 홍길동은행 신청도 하면 제가 최대한 신속하게 1인 가족은 10만 원, 2인 가족, 3인 가족 이상은 20만 원이나 20만 원 정도를 신속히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자, 아무래도 좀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이 다가오면서 좀 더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좀 따뜻한 마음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우리 애청자들께서 홍길동은행은 또 많이 이렇게 좀 여유가 되면 조금씩 또 후원해 주시면 홍길동이 더 많은 분들을 더 빨리 극단적인 선택을 하나 범죄자로 내몰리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네. 자, 우리 홍길동 은행 이야기까지 나눠봤는데 이번엔 아주 슬픈 통계 이야기를 좀 들어야 되겠습니다. 60대와 70대 이제 인생의 황혼으로 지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 세대 절도율이 대폭 증가했다는 소식이 좀 들려오네요.
아, 이건 정말 이번 국정감사에서 저도 충격적인 뉴스였는데, 제가 이제 홍길동을 만들게 된 배경이 10만 원 이하의 소액절도가 윤석열 정권에서 급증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우리 착한 국민들이 먹는 게 해결 안 되니까 결국 절도라다 걸리신 건데, 그것과 함께 또 하나의 비극적 통계입니다. 최근 5년간 전체 절도범 증가는 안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계형 소액절도하고 고령층 절도만 늘어난 건데, 특히 71세 이상 고령층 절도가 68.5%나 늘어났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난 거죠.
예.
그리고 61세 이상 절도범도 47.7%가 늘어났습니다. 50% 정도가 늘어난 건데요. 이제 이 고령층 절도범이 늘어났다는 것은 60대, 70대 우리 사회를 그동안 가족들과 우리 사회에서 세계 최장시간의 노동과 또 그 끔찍한 산재 속에서 가정을 지켜오신 분들이 지금 말년에 실버 세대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존엄한 삶을 사시라도 모자랄 반에 오히려 절도범으로 내몰렸다는 건 개개인의 절도를 저희가 옹호할 이유는 전혀 없죠.
예. 아유, 그렇죠.
그건 명백히 잘못된 겁니다. 처벌도 받아야 될 일이죠.
네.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그 어르신들 실버세대 절도가 이렇게 늘어났나? 그것도 뭐 5% 10%가 아니라 71세 고령층은 68.5%, 61세 이상의 고령층으로 하면 47.7%. 이건 너무 많이 늘어난 거거든요. 하면 OECD에서 노인 빈곤율이 1위인 한국이 그 빈곤 문제가 계속되면서 또 이제 자식들이 예전처럼 부모님을 부양하지 않거나 못하기도 하잖아요. 너무 힘들어서.
그렇죠. 또 떨어져 지내는 자녀들도 많고요.
예.
예.
그러면서 실버세대 절도가 늘어났다. 결국은 어르신들에게 충분한 노후연금, 국민연금이든 또 다른 연금이든, 그다음에 공공부분의 어르신들 일자리 증대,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어쨌든 사회 안전망 이런 게 아주 절실하다.
네.
이렇게 국회에서 의원들이 앞다퉈 지적을 했는데 다 맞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 그런가 하면 또 우리 청년들도 꽤 어렵다는 이야기 이 시간을 통해서 누누이 지금 하고 있는데 실제 통계적으로도 좀 이런 수치가 좀 잡힌 것 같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이 실시했던 불법 사금융 예방대출의 50% 정도가 2030 세대에 몰려있는 것으로 나타났네요.
예, 맞습니다. 이게 자산이 적고 저신용인 취약계층들이 잘못하면 불법 사채, 불법 사금융으로 빠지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 막
그렇죠. 은행 대출도 다 막히기 때문에 사채 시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합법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합법인 것이고, 금리를 20% 이상을 받질 않습니다. 근데 등록을 안 하거나 아니면 금리를 20% 이상으로 막 30%, 40%, 뭐 몇백 프로 이렇게 받는 데가 이제 불법 사채인데요.
예.
이게 2023년에 출시됐습니다. 내용은 좋은 거죠. 신용평점 하위 20% 이하, 연소득 3,500만 원 이하의 취약계층 대상으로 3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하는데, 한시적으로 운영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용하는 거 봤더니, 그 이용자의 대부분이 30대가 1위, 20대가 2위, 합쳐서 50% 가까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2030 세대가 정말 어렵구나. 그래서 30대까지가 20대 이하에서 30대 이하까지 304억을 이용했더라고요.
2005년 1월에서 6월 사이만 더요.
네.
40대는 114억, 50대는 93억, 60대는 67억, 70대는 24억을 이용했거든요. 올해 1, 6월 사이에요.
예.
하면 20대, 30대가 절반 가까이 되고 가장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보통 20대, 30대가 활발하게 일하니까 불법 사채를 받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었던 거죠.
그렇죠.
정반대죠. 일자리가 부족하고 부모 세대보다 청년 세대가 더 가난하면서 이제 이런 황당한 통계가 이제 확인이 된 것이고요. 확실히 그리고 또 2030 어렵다는 게 불법 사금융 예방 대출을 받았으면 이게 100만 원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작은 돈이잖아요.
네네.
근데 그것을 연체를 합니다. 힘드니까요. 20대 연체율이 평균 연체율은 35.4%였는데 전체 국민들 20대 연체율이 40.8%로 가장 높았고요.
예.
30대도 역시 평균보다 높은 36.5%였습니다.
그렇군요.
제일 높습니다. 20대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불법 사금융으로 안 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100만 원 정도를 서민금융진흥원이란 공공기관입니다, 여러분. 97이니까 언제든지 혹시 이렇게 정부나 공공기관 돈을 빌려야 될 일이 있으면 서민금융진흥원 가시면 되는데 최대 100만 원밖에 되지 않는 돈을 정말 많은 청년들이 2030 세대가 절반, 평균 절반이나 빌렸다. 제일 많이 빌렸다. 근데 연체도 제일 높다. 이게 이제 사실로 확인된 거죠.
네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좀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캄보디아 사태와도 연관이 좀 돼 있지 않을까도 싶은데요. 최근에 개인회생 신청자의 절반 정도도 이른바 2030 세대로 지금 잡히고 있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슬픈 통계죠.
예.
지난 9년간 20대 부채가 무려 217%가 폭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먹고 살기 힘드니까 20대가 원래 보통 옛날에 젊은 사람 빚이 없었잖아요. 지금이 2030이 오히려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산이나 회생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극심한 빚에 시달리면 극단적인 선택이나 범죄로 내몰리지 말고 일정한 비율로 빚을 갚는 회생이 있고 완전히 파산을 선고받는 파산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제도가 있다는 걸 또 우리 국민들 아셔야 되면 이걸 모르고 극단적 선택이나 범죄로 내몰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최근 전혀 절반도 2030 세대라는 게 확인되었는데요. 정말 2030들이 너무너무 어렵구나. 그러면 캄보디아 사태 때 아니 그걸 어떻게 그렇게 어이없이 캄보디아를 갔냐, 왜 속아서 갔냐, 그리고 같은 한국이 또 왜 속여서 후배들 끌어들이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처음에 지탄도 하고 너무 걱정을 했잖아요.
그랬죠. 예.
네, 그건 그것대로 하더라도 일단은 2030들이 너무 힘드니까 빚을 지게 되고 그 빚을 다 못 갚으니까 연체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일확천금이라든지 또는 위험한 일, 불법적인 일까지 해서 빚을 갚으려고 한다. 이제 이게 이 통계가 딱 잡힌 거죠.
예.
그래서 정말 청년 세대에게 제가 따뜻한 소통과 응원, 그리고 청년 세대 더 많은 일자리, 그 청년 더 많은 복지, 그래서 전 사회적으로 저희가 신경을 안 쓰면 캄보디아 사태 같은 게 재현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번에 캄보디아 사태에서 우리 이재명 정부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많은 한국인들을 지금 한국으로 구출하오지 않았습니까?
일단 데려왔죠. 예, 송환을 했죠. 예.
근데 구출을 하는데 상당수가 범죄 연루돼서 구속이 됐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일단 가해자면서 피해자이고 범죄자면서 피해자인 양쪽의 성격을 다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구출하는데 그중에 죄가 큰 사람들은 구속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거기서 캄보디아에서 감금돼서 죽거나 협박받거나 부상을 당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일단 다 구출해야 되는데 불가피하게 구출해놓고 보니까 상당수가 범죄자나 가해자이다. 그럼 구속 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고민이 높은 거죠. 구출도 하고 구속돼야 되는 그런 황당한 상황인데 그 배경에는 청년들이 너무너무 어려운 경제적 고통이 있었고 부채 문제가 있었다.
네.
그래서 청년들에게 복지를 더 늘리고 그다음에 그런 극심한 부채 시달리는 청년들은 파산이나 회생으로 잘 안내도 하고 홍길동은행 같은 은행도 또 신속히 지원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입체적으로 지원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번 사태를 보면 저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자, 어찌됐든 이런 공적인 기관, 그러니까 서민금융진흥원뿐만 아니라 정부도 그렇고요. 지자체 차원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 청년들의 빚 문제에 관심을 좀 가지면 어떨까도 싶은데 이에 대해서는 우리 소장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세대를 꼽으라면 경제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그다음에 뭐 가정 이끌어 나가는 4050 세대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현재적 관점이고 미래로 보면 우리 10대, 20대, 30대 학생과 청년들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청년이 미래이다. 청년이 희망이다. 학생이 미래다. 학생이 희망이다. 학생의 투자, 청년의 투자자. 이런 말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네.
근데 왜 청년 세대들이 빚이 이렇게 폭증하고 개인회생의 절반을 차지하게 되고 불법 사금융 예방대출의 절반이 2030이고 그들이 또 연체를 절반 가까이 하고 있는지, 그분들이 일자리가 없고 소득이 없고 사회적 안전망에 배제되어 있고 고립되어 있고 외롭고 이러다 보니까 불법적이고 부당한 일까지 하게 되는데 빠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 개개인의 책임을 당연히 묻고 비판하고 지적하지 않을 수 없지만 이런 배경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시민단체, 각종 복지단체, 청년단체 할 것 없이 다 나서야 되고, 그다음에 특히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청년들에게 다종다양한 복지 제도를 확충하고, 그래서 무엇보다도 사실은 일자리죠.
네. 예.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나야 되는 거죠. 크고 작은 공공부분의 일자리, 또 민간 부분의 일자리, 그리고 심지어는 단기 알바라도 훨씬 더 지금보다 늘려서 우리 청년들이 범죄로 극단적 선택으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정말 물샐 틈 없이 신경을 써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호소드립니다. 예.
이렇게 우리 민생경제연구소 우리 안진걸 소장님을 또 중심으로 해서 뜻있는 분들이 정말 해서 우리 청년들을 조금이라도 더 돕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반면에 정치권에서는 그야말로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서 상당히 좀 힘을 빠지게 만들고 무리를 빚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지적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건 정말 너무너무 한심하고 기가 막히고 맞습니다.
꼭 중국과 결부짓습니다. 예.
아니, 중국인들이 관광으로 와가지고 범죄를 저질렀다는 통계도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전국을 우리 중국인 관광객 갖고 지금 매출이 급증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통계가.
그렇죠. 예.
그러면 그것은 우리한테는 우리는 고마운 거죠. 물론 혹시 그렇게 무비자로 입국해서 범죄라든지 비리를 저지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또 대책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처벌하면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그게 첫 번째 이제 가짜 뉴스죠. 뭐 범죄자의 대거 들어왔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여행 온 것을 범죄자라고 하면 만약에 한국인들이 중국이나 일본 갔는데 우리도 무비자로 일본이나 중국 가지 않습니까? 똑같이 대거 한국인 범죄자들이 몰려왔다 그러면 그거 가고 싶습니까? 그리고 그거 얼마나 불쾌하고 기분 나쁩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건 있을 수, 이게 첫 번째 가짜 뉴스고요. 두 번째 그 김민수 최고위원이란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위원이라는 자가 이게 코스피가 이제 3,900도 지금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저 주식 투자하신 분들 지금 얼마나 좋아합니까?
예.
그리고 실제로 그것들이 다 기업의 생산적인 부분으로 다 연결이 되는데 이 코스피 국장 최고치 배후에 중국이 불법 개입을 했다는 겁니다.
참.
금리가 높은데 희한하게 주가가 오른다.
<laughs>
보통 이제 금리가 높으면 주가가 떨어지고 금리가 낮으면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그런 통설이 있는데 지금은 기준금리가 2.5%니까 높지도 않습니다.
예.
기준금리가 높은지 낮은지도 모르고 거짓말을 했고요.
예.
그다음에 그래서 그럼 중국 사람들이 대한민국 증시 얼마나 소유하고 했더니 2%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체 외국인 투자 중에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미국인 투자자의 밖에 되지 않습니다. 중국인 투자자가요.
네. 상당히 좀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중국 사람들이 아무리 인구가 많아도 여전히 주식 투자는 좀 서툴거나 소극적이거나 아니면 특히 이제 한국은 그동안 가까운 나라인데 주가 조작이라든지 오너 리스크라든지 분단 리스크가 많으니까 중국은 미국 사람들 그걸 더 잘 알아서 그랬던 건지 어쨌든 통계상 굉장히 미미한 수치입니다.
예. 네.
실제 삼성전자만 예를 들어서요. 외국인 투자의 국적을 보니까 영국, 케이맨제도, 노르웨이, 미국, 일본, 스위스, 아일랜드, 프랑스, 독일, 싱가포르 순입니다. 중국은 10위권에도 못 들어서 11위입니다. 11위.
아, 중국은 보이지도 않군요.
그리고 SK하이닉스도 14번째입니다.
예. 아하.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요즘 우리 국장의 대장주들이잖아요.
대표적으로 예, 좀 그렇죠. 예, 예.
둘 다 많이 올랐고 어디에서 중국이 개입을 했다는 겁니까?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주식 사면 안 됩니까? 법으로 다 그게 개방이 되어 있는데 대한민국 사람들도 외국 주식 다 사지 않습니까?
예. 투자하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와, 이건 무턱대고 이제 그 색깔론으로 빨갱이로 모는 것은 안 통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것은 안 받아들이니까 이제는 중국이 마치 대한민국의 주적이고 모든 나쁜 일을 다 하고 있다는 가짜뉴스를 국민의힘이라는 제1야당, 공당이 국민세금으로 운영되는 자들이 대놓고 퍼뜨리고 있습니다.
예. 많이 사주면 사줄수록이요. 예. 예.
범죄 저지른다. 건강보험 파탄의 주범이다.
예.
먹튀하고 있다. 근데 최근에 건강보험도 외국인 전체로 봐도 우리가 흑자고 중국인들만 좁혀서 봐도 우리가 흑자잖아요. 그리고 그 중국인의 상당수가 조선족 중국 동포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그런 거잖아요.
예.
그분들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그분들이 범죄를 저지르거나 비리를 저지르면 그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하되 그래도 우리 동포들인데 그분들이
이렇게 매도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진짜 무임승차로 무슨 건강보험을 지원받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 내에서 우리가 60억이나 최근에 흑자를 봤습니다. 중국인들 대상으로. 흑자 보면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 흑자로 결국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료복지를 더 늘리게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박수를 쳐도 모자랄 판에 가짜뉴스를 그것도 국민의힘이라는 공당이 터뜨린다. 공당의 자격이 없는 거죠. 내란을 비호하는 얼마 전에 장동혁 대표가 내란수 윤석열에 가서 아련하고 오면서 전 대통령도 아니고 현 대통령님 이렇게 깍듯이 그 아부를 했는데 그런 내란 비호와 혐오와 차별을 통합 팩트체크를 하고 사회를 통합시키고 이웃나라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그 앞장서야 될 자들이 오히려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혐오와 차별을 부추긴다.
네.
정말 한심하고 우리 국민들이 이거 정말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럽니다. 현명한 우리 국민들이 이 CCTV를 잘 가려서 좀 취사 선택할 수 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소장님.
맞습니다. 결국 우리 국민들이 깨어있어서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정치꾼들 퇴출도 하고 몰아내고 규탄하고 필요하면 그 정도가 심하면 처벌까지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럼요. 예.
길거리 현수막도 너무 가짜뉴스가 지금 많이 붙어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광주 갔다 왔는데 광주에도 정말 극우단체 그러나 때 그런 건 가짜뉴스이고 혐오 발언이면 아예 게시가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게시됐다 하더라도 바로 불법으로 철거되는 그런 법제도적 대응도 제가 지금 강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소장님 오늘.